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대중교통 관련 표현 중에서 첫 번째 편인 지하철에 관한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첫 번째 표현은 이 열차가 북쪽으로 가는 열차인가요? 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영어로 해보면
Excuse me, is this train northbound?
자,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Excuse me, is this train northbound?
자, 두 번째 표현입니다. 이번에는 여러분이 명동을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 몇 호선을 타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묻습니다. 명동을 가야 하는데 몇 호선을 타야 하나요? 자, 이걸 영어로 해보면
Excuse me, I need to get to Myeong-Dong. Which line should I take?
Uh, take the line number two.
Thanks.
자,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Excuse me, I need to get to Myeong-Dong. Which line should I take?
Uh, take the line number two.
Thanks.
자, 세 번째 상황은 여러분이 지하철을 탔습니다. 이번에도 명동을 가야 하는 상황은 똑같고요. 그런데 어디서 환승을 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 명동 가야 하는데 어디서 갈아타야 하나요? 를 물어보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걸 영어로 해보면
Excuse me, I need to get to Myeong-Dong. Can you tell me where to transfer?
자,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Excuse me, I need to get to Myeong-Dong. Can you tell me where to transfer?
자, 네 번째 상황은 여러분이 자리에 앉아 있다가 다른 분에게 자리를 양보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자, 저 이 역에서 내리니까 앉으세요 를 영어로 해보겠습니다.
Have a seat, I'm getting off this stop.
자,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Have a seat, I'm getting off this stop.
자, 오늘의 보너스 표현입니다. 첫 번째로 첫 차, 막차는 어떻게 되나요? 영어로 해보면 When is the first and last train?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When is the first and last train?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응용해서 이 호선의 첫 차, 막차가 언제인가요? 를 영어로 해보면 When is the first and last train on line two가 되겠습니다. 오늘은 대중교통 관련 표현 중에 첫 번째 편인 지하철에 관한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. I will see you next time. Bye bye.